여기는 대체 어디지? 여기에 온 것을 환영한다. 너가 바로 진실을 원하는 자, 너가 바로 바닐라나 보구나. 아니, 넌 대체 누구지? 이 목소리 설마. 이런 이런 이런, 내 정체가 벌써 들통이 나다니. 어쩜 이런 내 인기가 너에게까지 이어지다니. 참으로도 또 참으로도 아주 좋군. 역시 내 인기는 떨어지지 않아. 신사 여러분들, 저에게 오랜 기간 동안 1000년 동안 기다리신 모든 분들께 저 섀도우 밀크 쿠키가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을 위해 오랜 또 오랜 기간을 걸쳐 1년이 지나고 여러분들을 위해 이런 이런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저 섀도우 쿠키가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런 이런 생뚱망뚱 맞지 않는 이상한 진실의 쿠키가 있군요. 과연 이 멍청한 쿠키는 어떤 행동을 할까요? 어우, 이런 아주 재미없는 쿠키로 보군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쿠키로 보군요. 너가 바로 섀도우구나. 섀도우. 이런 이런, 나를 왜 부르는 거지? 넌 대체 목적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 세계관을 왜 어째서 거짓으로 물들이는 거지? 이런 이런, 내 목적에 대해서 모르는 것 같은데. 내 목적은 이 모든 거짓을 물들여서 심심하고도 아무짝이 없는 이 세상에 즐거움과 웃음을 채우기 위해서 이 세계관을 거짓으로 물들여서 이 세계관을 오직 웃음과 즐거움만 있는 세계관을 만들려는 것이 바로 나의 목적이다. 그럼 내가 아주 간단한 질문 하나 해주마. 너는 거짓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거짓? 그래. 너는 거짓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지? 설마 악독적이거나 아무짝에 없는, 재미도 없고 아무 재미도 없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겠지? 그렇게 말하면 이 보고 있는 자들이, 이 보고 있는 수천 년간 기다려준 모든 분들이 너에게 실망을 하잖아. 자, 얼른 대답해. 아주 간단한 질문이잖아. 이 거짓에 대해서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런 이런 이런, 대답을 못하다니. 이렇게 아무짝에도 없고 재미가 없는 쿠키가 어떻게 국왕이 된 거지? 그럼 진실에 대해서는 알고 있고 거짓에 대해선 모르고 있겠군. 좋다. 그럼 다음 시간에 너와 재미있는 놀이 하나를 하도록 하지. 잠깐만. 자, 지금까지 저 섀도우 밀크 쿠키의 연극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신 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머리가. 결국 때가 왔군.